자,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축인묘 친사오미 여러분, 반갑습니다. 쌈돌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요 일 분 일 초 이벤트 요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해야 적어도 삼만 보상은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준비를 나오면 그때부터 여기에 이제 카운트다운 오 분이 시작되거든요. 그 안에 이제 야만인을 최대한 많이 죽여서 점수를 얻어가지고 퀘스트를 깨는 그런 겁니다. 보면은 오 분 이내에 최대한 많은 야만인 부대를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처치한 야만인 레벨이 높을수록 획득하게 되는 점수와 보상 시간이 많아진다. 보상 시간은 카운트다운을 연장할 수 있다. 최대 누적 연장 시간 사 분. 결론 말하면은 이제 야만인 잡을수록 시간이 늘어나요. 이제 오 분에서 카운트다운 되는데 잡으면 조금씩 늘어나. 근데 그게 최대 사 분이야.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잡아봤자 구 분 안에 야만인 부대를 얼마나 처치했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구 분. 구 분이 최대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 도전은 매일 삼 회의 기회가 줍니다. 근데 이건 삼 일 동안 지속되니까 총 아홉 번 정도 도전할 수 있다, 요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도전 누르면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 부대를 뺍니다. 나의 탱커, 나의 딜러, 나의 디버프 플러스 딜러. 자, 요래 빼네요. 그리고 나서 야만인이 가장 많은 곳을 쳐다봅니다. 이제 이동 반경이 짧아야 돼요. 잡는 건 얼마 안 걸리는데 이동하는 것 때문에 이제 잡기가 힘들거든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되겠지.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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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됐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가요. 여기 코앞에서 딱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뭐 삼십오 레벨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십이 초 연장되는데 세 마리 가면은 삼십육 초 연장돼요. 십이 초, 십이 초, 십이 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삼십오 레벨 같은 기준으로는 천사백 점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세 명이서 잡으면 몇 점이냐? 사천이백 점, 사천이백 점이 되는 거죠. 아, 이거 똑똑하다. 근데 이게 점수 차이는 얼마 안 커요. 제가 한번 해봤는데 삼십사 레벨도 십이 초 연장되고 천삼백팔십 점, 삼십삼 레벨도 십이 초 연장되고 천삼백육십 점, 삼십이 레벨도 십이 초 연장됩니다. 삼십 레벨은 십 초 연장되고 이십구 레벨은 십 초 연장됩니다. 점수는 안 봤어요. 삼십이 레벨 지금 잡아보면 몇 점인지 나오겠네. 자, 여러 배치를 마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배치를 마쳤다. 그러면 바로 준비, 바로 시작. 레디 스타트 하면은 바로 여기 오 분 여기 떠있죠. 오 분. 요 오 분 떠있죠. 점수 빵점 돼있고. 그러면 바로 이제 공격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가지 잡을 때까지 쳐다봐요. 팔짱 끼고 살짝 거만하게 들어누워서 봐야 됩니다. 그래야 더 세 애들이. 살짝 거만하게 여러 의자 뒤로 제껴가지고 여기 쳐다봅니다. 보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뜨고 여기 총 몇 초, 삼십 몇 초, 삼십육 초 뜬 거 떼고 여기 십이 초씩 이렇게 다 떴죠. 점수는 사천이십 점 나누기 삼 하면 얼마야? 이러면 천삼백사십 점 주네요. 이십 점씩 줄어드네, 레벨 일마다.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냥 낮은 거 잡으면서 편하게 해도 되고 뭐. 그리고 또 요래 잡고 얘도 여기에 삼십육 초, 여기에 십이 초, 십이 초, 십이 초 뜨죠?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삼만 점 채우는 거는 진짜 쉬워요. 근데 뭐 이제 백 위권 상위를 노리려면은 뭐 이제 당연히 빨리빨리 잡으면서 돌아다니겠지만, 그것도 뭐 다섯 부대 그렇게 좀 상위로 가고 싶다 이러면 다섯 부대 나와야 돼요. 근데 보통 우리는 요 삼만 점, 요 보상까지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한 세 부대로 해도 충분하다. 잡는 동안에 이제 멍 때리고 놀지 말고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야만인은 어디에 있는지 항상 쳐다보십시오. 언제나 성공은 몸빵이 먼저 공격하도록 그렇게 해주면은 더 쉽게 빠르게 깰 수 있습니다. 어 이러면 곤란한데 내 옆으로 가가지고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 범인님 여, 여기서 이렇게 내 야만인 잡으면은 살짝 곤란한 지경에 이르르는데 나는 요렇게 가야겠다. 이 분이나 남았는데 벌써 이만 삼천 점이죠. 곧 있으면 삼만이죠. 쉽죠? 이제 곧 있으면 구 분 다 되면은 더 이상은 시간 올라가는 거 안 올라갑니다. 지금 이 분 십오 초고. 범인님이 멍 때리는 거 실합니까? 아 이거 시간 가리는 거 억수 스트레스 받네. 아이씨 짜증나 진짜. 버그냐? 시간을 가리면 어떡해. 이게 시간을 그건데 일 분 일 초가 급한데. 이제 구 분 다 됐나봐요. 십이 초 증가하고 딴 애들은 증가 안 했죠. 이제부터는 시간 증가 안 합니다. 구 분이 다 찬 거예요. 추가 시간 사 분까지 다 쓴 겁니다. 일단 삼만 점은 넘겼어요. 한 요, 요, 요런 정도까지 잡으면 되겠네요. 나는 사십오 초 남았으니까. 좋았어. 삼만 오천 점 마무리. 뭐 요래 하는 거예요. 쉽죠? 자, 오늘의 일 분 일 초 이벤트 그냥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야만인 오지게 잡으면 돼요. 아주 쉬운 이벤트니까 전부 다 요 별조각상하고 황금열쇠 챙기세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뭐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빠잉. 끝.